자, 이거 보면요. 에스엑스라는 게 지금 A부터 어떠한 X까지 지금 넓이를 이야기하고 있는 거잖아. 그치? 어. 그랬었을 때 얘는 어, 그냥 이것만 좀 알면 돼요. <clears throat> 우리 정적분의 정의에 의해서요. 이미 이게 지금 성립한다는 거 알고 있죠. 얘요, 그냥 넓이에 대한 함수입니다. 우리 있잖아. 여기가 숫자면은 값이 숫자로 나올 수밖에 없어요. 맞죠? 근데 얘는 변수잖아요. x는 변수잖아. 적분 변수 아니에요. 적분 변수 아니고 그냥 x에 대한 함수로 하나 나오게 되겠다고. 알겠죠? 어. 그냥 얘를 이렇게 말을 좀 해놓으면 돼요. 정적분으로 정의된 함수. 그래서요, 이 정적분으로 정의된 함수 있잖아요. 얘를요, 갖다가 x에 대해서 미분해버리잖아? 그러면 안에 거 그대로 튀어나와요. 이렇게 될 거예요. 이게 또 왜 그렇게 되는지도 선생님 뒤에 거 하면서 설명할 건데, 우리 부정적분에서요, 앞에 넘어가면요. 음, 여기. 적분이랑 미분은 상쇄되는 역할이 좀 돼요. 역연산이라서요. 역연산이라서요. 어. 상쇄가 되는데 적분을 마지막으로 하면 적분 상수가 남는다 했었거든. 근데 미분을 마지막으로 하면은 상수가 미분이 되어서 사라져요. 근데 그 두 개의 결과값이 어떻게 된다 했냐면 안에 있는 함수가 그대로 튀어나간다고요. 오케이? 어. 이런 성질 때문에요. 정적분도 똑같이 그렇게 될 거고요. 얘도요. 적분한 다음에 미분하는 거잖아요. 어떻게 보면. 맞아요? 이 에프엑스라는, 에프티라는 얘를. 근데 x에 대해서 뭐냐, x에 대한 미분이고요. 얘가요, x에 대한 함수로 나타내지기 때문에 얘가 에프엑스가 되는 거예요. 알겠어요? 변수만 바뀌어버린 거야. 그냥 단순하게. 알겠지? 어. 이게 어떻게 되냐면요. 이거 위에 여기 옆에 거 바로 이제 좀 쓸 수 있는데, 이제 선생님이 아까 계산했었죠. 이거 증명 안 할게 그냥. 얘들아. 선생님이 아까 이거 요거 계산할 때요. 뭐 했었냐면요. 얘를 적분한 다음에요. 윗끝과 아래끝을 집어넣어가지고 윗끝 집어넣은 거에서 빼기 아래끝 집어넣은 거 이렇게 적었었잖아. 그치? 어. 그게 그대로 공식이에요. 공식. 이것도 마찬가지. 에프엑스를 적분한 거예요. 적분한 거를 large 에프엑스라고 할게요. 한 부정 적분을. 어. 그러면 선생님 이거는 좀 적을게.
얘 과정이요. 왜 상수를 안 쓰냐면요. 쌤, 부정적분하면 적분상수 붙잖아요. 네, 맞아요. 적분상수 붙어요. 실제적으로는 이렇게 써야지 맞아. 에프엑스라는 얘를 부정적분하면 이렇게 쓰는 게 맞잖아요. 그죠? 그죠? 어. 근데 얘를 지금 윗끝 아래끝 집어넣을 거고요. 얘 그대로 아까 했던 것처럼 똑같이 b 집어넣고 빼기 a 집어넣은 거. 그렇게 한번 적어보면요. 에프비 플러스 c 마이너스에 에프에이 마이너스 아니 플러스 c 이렇게 된단 말이야. 그러면 여기가 c가 어차피 사라지지 않아요? 적분상수가 사라진다고요. 오케이? 미분해서 사라지는 거 아닙니다. 미분해서 사라지는 거 아니에요. 그냥 빼져서 사라지는 거야, 얘는. 알겠어? 어. 그래서 이거 알고 있으면 돼요. 앞으로 정적분 어떻게 하냐면 부정적분 해가지고 적분상수는 안 쓸 거고요. 여기 안 쓸 거야. 안 쓸 거야. 어차피 사라지니까. 굳이 쓰지 마. 어. 부정적분 해갖고요. 그냥 b 집어넣고 빼기 a 집어넣은 값. 그냥 값으로 나와요. 알겠어요? 앞으로 정적분 이렇게 할 거예요. 계속 구분 구조법을 할 수 없다 이 말이야. 그래서요. 다음 정리가 성립함을 증명하라고 되어 있는데 너무 당연하게 증명이 될 거예요. 내가 A부터 B까지 에프엑스를 적분을 한다는 것은 내가 이 정적분 값은요. 뭘 가지고 있다 했었냐면 방향성을 가지고 있다고 했었어요. 그죠? 어. 그러니까 내가 에프엑스가 이런 게 있어. 근데 A부터 B까지 이렇게 적분을 하잖아? 그러면 이렇게 넓이가 세워지는 거예요. 근데 그 반대야 지금. 어디 갔어? B부터 A까지 만약에 적분을 하잖아요. 그러면 이렇게 되는 거거든요. 반대로. 오케이? 방향성이 있다 했잖아요. 양의 방향으로 가고 있었는데 음의 방향으로 가고 있는 거랑 같게 나오지 않는다고요. 알겠어요? 이해하려고 해봐 그냥. 알겠지? 어. 그러면 이거 맞지 지금? 그리고 얘를 식적으로도 증명할 수 있어요. 내가 에프엑스의 한 부정적분 중 부정적분 중 하나를 large 에프엑스라고 놓을게요. large 에프엑스라고 한다면 integral a부터 b까지 에프엑스를 적분한다는 것은요. 방금 위에 거 연산에 의해서요.
에프비 마이너스 에프에이가 나오겠, 미안해. large 에프에이요. large 에프비 마이너스 large 에프에이가 나오겠죠. 근데 얘는요, 뭐랑 똑같냐면요, 마이너스에 large 에프에이 마이너스 large 에프비 이렇게도 적을 수 있지 않냐 이거지. 맞아요? 어. 그럼 얘는요, 마이너스의 integral b부터 a까지 fx dx 한 거랑 똑같지 않냐고요. 식적으로도 증명이 되죠? 그죠? 자, 부정적분 하면서 했어요. 정, 부정적분은 적분이라는 것 자체는 연산이 곱셈이 찢어지는 게 없어. 그러니까 얘네들은 전개를 해줘가지고 문제를 풀어줘야 된다고요. 항상. 알겠죠? 덧셈 뺄셈은 찢어져요. 오케이? 어. 그럼 얘 정, 정적분값 구하려고 하면 integral 영부터 일까지 인수분해가 아무래 곱셈 공식 써가지고 x세제곱 마이너스 일인 거 알 수 있을 거고요. 이거 부정적분하면 돼요. 이거 정적분하면 돼요. 그럼 어떻게 하면 되냐면 얘를 부정적분하세요. 그러면 사분의 일 x의 네 제곱 마이너스 x 이렇게 적히는 거 알겠어요? 여기에 일 더하고 앞으로 내렸을 때 x의 세제곱이 나와야 돼요. 알겠죠? 어. 그러면 일, 영 집어넣어버리면 사분, 마이너스 사분의 삼 이렇게 나오겠네. 일 집어넣으면 사분의 일 마이너스 일. 그러니까 마이너스 사분의 삼. 영 집어넣으면 어차피 영. 됐죠? 자, 얘도 마찬가지예요. 똑같이 할게요. 전개할게. 마이너스 일부터 이까지 t 세제곱 플러스 t제곱 마이너스 t 마이너스 일 디티요. 전개한 거예요. 자, 이것 좀 적분 좀 해봅시다. t 세제곱 적분하면 뭐 돼요?
사분의 일 제곱.
그렇지. 사분의 일 t 네제곱 t제곱 적분하면요?
사분의 일.
그렇지. 그 다음에 t 적분하면 마이너스 이분의 일 t제곱 마이너스 t 이렇게 적히겠죠. 얘 이 집어넣고 마이너스 일 집어넣고 할 거예요. 근데 얘들아, 여기서 연산 좀 빠르게 하는 방법이요. 너네, 너네가 제일 많이 하는 연산이 뭐냐면 이 싹 다 집어넣어. 막 이거 적지 마. 사분의 일에 이의 네제곱 플러스 삼분의 일에 이의 세제곱 마이너스 이분의 일에 이의 제곱 마이너스 이 막 이렇게 적고 빼기 한 다음에 마이너스 일 집어넣은 거 또 해요. 이렇게.
뭐 이렇게 한단 말이야. 그러니까 이렇게 하지 말고 네 제곱 네 제곱끼리 그냥 연산하면 되잖아. 뭔 말이냐면 어차피 사분의 일 여기 또 있어. 그러니까 굳이 굳이 적자면요. 사분의 일에 어차피 빼질 거잖아요. 이의 네 제곱 마이너스 마이너스 일의 네 제곱 이렇게 하라고 그냥. 너네 이거 계산 금방 할 수 있을 거야. 알겠어? 이거하고 이, 이거 항만 먼저 보고 둘이 빼라고요. 알겠어요? 어. 마찬가지 이건 이제 적어도 돼요. 삼분의 일에 얘는 이의 세제곱 마이너스 마이너스 일의 세제곱 마이너스 이분의 일에 이의 제곱 마이너스 마이너스 일의 제곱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일이요. 이렇게. 이거 이렇게 다 적어서 하지 말고 난 너네 처음 하는 거니까 보고 하라는 거고. 얘요 그냥 십오죠. 사분의 십오 더하기 삼 더 마이너스 이분의 삼 마이너스 삼 이거 계산해 주시면 돼요. 그러면 사분의 구 나옵니다. 자, 정적분 기본 성질이요. 한번 좀 써봅시다. 에프엑스, 지엑스가 연속일 때요. 우리 부정적분에서 기본 성질 있었어요. 상수계, 상수배가 되어 있는 어떠한 함수를 부정적분하면 상수는 밖으로 튀어나갈 수 있어요. 라는 성질이 있었죠. 정적분도 마찬가지 성립해요. 그리고 덧셈 뺄셈 찢어지는 거요. 에프엑스 뿔마 지엑스 이렇게 된다면 디엑스는 a부터 b까지 에프엑스 dx 한 거랑 뿔마 a부터 d까지 gx dx 한 거예요. 그리고 새로운 성질이 하나 더 있는데요. 얘는 a부터 b까지 에프엑스라는 얘를 적분한다는 것은요. 어떻게도 적을 수 있냐면 얘들아 봐봐. 내가 에프엑스가 이런 식으로 생겼어. a부터 b까지 적분한다는 건 결국 여기의 넓이잖아. 그치? 근데 내가 어떤 임의의 c라는 얘를 좀 가져오면 a부터 c까지 적분한 거 더하기 c부터 b까지 적분한 거랑 같아요 라고 해도 되는 거 아니야? 이해돼? 그러니까 이 a부터 b까지 적분한다는 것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이렇게 하는 거잖아. 그지? 그러면 나 a부터 c까지 적분한 거에서 c부터 b까지 적분한 거 더 할래 라고 해도 된다 이 말이야. 알겠어요? 어. 그러니까 a부터 c까지 에프엑스 디엑스를 적분한 것은요. c부터 b까지 적분한 거랑 똑같다고.
이거 어쩔 때 이용하냐면 얘들아, 이렇게 함수가 찢어져 있어. 그럼 나는 계산을 두 번을 해야 돼. 맞지? 근데 어? 여기랑 여기가 같네? 라고 생각을 한다면 이렇게 합쳐서 해버려도 된다는 거야. 알겠어요? 어. 저게 이해가 잘 안 되면 요 그림 옆에다 그려놓으세요 좀. 알겠죠? 그리고 이 자, 얘 보면요. 자, 일부터 이까지 얘를 적분하고 일부터 이까지 얘를 적분할 거거든? 근데요, 구간이 같죠, 지금. 구간이 같아요. 그럼 얘들아, 이거의 반대 버전 이렇게 쓰면 되지 않냐? 그럼 함수가 조금 간단해져요. 알겠어요? 최대한 정적분은 함수를 간단하게 만들려고 노력을 좀 하셔야 됩니다. 안 그러면 진짜 계산 폭탄이야. 알겠어? 계산 간단하게 하려고 노력하세요. 어. 그러면요, 얘는 어떻게 쓸 수 있다는 거냐면 일부터 이까지 루트 x 플러스 일의 세제곱 마이너스 루트 x 마이너스 일의 세제곱, 이거를 dx 해버리면 된다는 거죠. 그럼 이거 세제곱 해가지고요. 이것도 암산, 암산으로 좀 하세요. 일일이 다 전개하지 마시고요. 얘들아, 이거 봐라. 이거 세제곱 뿌려질 거지? 그지? 세제곱 되면 여기에 세제곱이랑 빼져요. 사라져요. 맞죠? 어. 그 다음에요. 세, 삼 곱하기 하고 이거 제곱 곱하기 이거 제곱이요. 아, 이거요. 그죠? 그러면 삼 엑스 하나 나오고요. 여기는 마이너스 삼 엑스 하나 나와요. 그럼 두 개 더해짐, 더해지겠죠? 앞에 마이너스 만나서. 그럼 육 엑스 하나 나와요. 일부터 이까지 육 엑스. 그리고 얘도요. 이거 냅두고 이거 제곱하면 삼 루트 x예요. 얘는 마이너스 삼, 뭐냐. 이거 제곱하면 삼 루트 x예요. 사라져요. 그죠? 삼 루트 x, 삼 루트 x 사라집니다. 빼기 돼갖고. 그리고 여기 일이고 여기 마이너스 일 나오니까 플러스 일 돼서 플러스 이 남아요. 이렇게 연산하세요. 알겠죠? 일일이 다 적지 마. 다 적지 마. 어. 그럼 얘는요, 결국은 정적분 해야 되는 거죠. 적분하세요. 육 엑스 플러스 이요. x제곱 먼저 적어놓고 미분을 해서 육이 나오려면 앞에 뭐가 붙어야 돼요? 삼. 됐어요? 삼 엑스 제곱 미분하면 육 엑스 나오잖아요. 그죠? 플러스 얘는 이 엑스 이렇게 될 거고, 이 집어넣고 일 집어넣은 거 빼줄 거예요. 그럼 이것도 같이 하라고 얘들아. 이렇게 하나만 보고 이 집어넣고 일 집어넣은 거. 그러면 사 빼기 일, 일이죠? 그럼 삼에 곱해지면 된다고 그게. 그러면 구죠.
얘는요, 이 빼기 일이니까 일이죠? 어차피 이죠, 그러면. 십일 나오네요. 연산 빠르게. 알겠어요? 연산을 계속 너네가 빨리 하려고 해야지만 머리가 는다. 계속 회전을 시켜야 돼요. 알겠죠? 어. 난 연산 빠르게 이해 안 되니까 안 할래 하는 순간 안 돼요. 이해 안 돼도 계속 해보세요. 감 잡을 거야, 그러면. 자, 이거 같은 경우요. 얘도 구간이 똑같죠? 그러면 플러스 더해주면 되겠네. 영부터 일까지 x 플러스 일분의 x 세제곱 플러스 일 dx 이렇게 적을 수 있겠죠. 얘요. 분자가 인수분해가 되어서 약분이 가능해요. 남는 거라고는 이거밖에 없죠.
맞아줘.
어. 그럼 얘는요. 삼분의 일 x 세제곱 마이너스 이분의 일 x제곱 플러스 x를 일부터 영까지 집어넣은 거 계산해 주시면 되고요. 사실 이제 여기가 영이니까 얘들아. 영이면 어차피 영 집어넣은 거 빼지면 사라진단 말이야. 맞지? 어차피 사라져요. 그러니까 일만 집어넣고 그냥 계산 결과값 적어주시면 되겠죠? 육분의 오 나옵니다. 됐나요? 그래서 봐봐. 정적분은 은근 공식들이 좀 있어. 왜냐면 계산이 복잡해. 숫자가 커진다고 생각을 해봐. 여기 지금 일부터 영까지 이런 식으로 되어 있지만 여기 막 사부터 삼까지 이렇게 하면 머리 복잡해 버려요. 조금 덜 복잡하지만 더 복잡한 문제들이 많아요. 그러니까 그러면 이제 너네가 복잡해지기 시작하면, 연산이 복잡해지기 시작하면 어, 나 뭔가 잘못하고 있네. 내가 모르는 문제네. 약간 이렇게 생각하고 넘어가 버린단 말이야. 그래서 공식들을 좀 위주로 많이 알려줘요. 정적분은. 넓이에 대한 공식이 나와요. 이거 증명은 안 할 거고요. 이 식 굉장히 중요합니다. 굉장히 많이 나와요. 진짜 많이 나와. 엄청 많이 나와, 진짜. 너네가 발견을 못할 뿐이지 진짜 많이 나오거든. 그러니까 제발 외우세요. 무조건 외우세요. 무조건 외우세요. 근데 그러면 선생님 내가 못 쓴, 못 쓸 수도 있잖아요. 맞아요. 못 쓸 수도 있어요. 근데 이 식을 보고 선생님이 말로 좀 정리를 해줄게. 얘가 봐봐. 얘 지금 이 차 함수죠. 이 차식이죠. 이 차식. 이 차 함수를 지금 적분을 하고 있는데요. 그러면 이 차 함수에서의 x절편들 있지? 그게 알파랑 베타잖아. 맞아? 이 차 함수에서의 x절편을 구간의 양 끝으로 갖고 있어요. 알겠어요? 그런 함수를 만난다면 당장 이렇게 때리세요. 알겠어요? 오케이? 어. 그러니까 얘를 이 차 함수에 진짜 많이 나온다 이거 얘들아. x절편이 적분 구간의 양 끝이잖아요. 그러면 이 공식 이용하라고요. 알겠죠? 저 공식 이용하세요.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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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많이 나옵니다. 진짜 많이 나와요. 어. 어, 쌤 여기 근데 왜 마이너스예요? 라고 한다면 이런 식으로 생겼어. 이 차 함수는. 그지? 그걸 내가 알파부터 베타까지 적분하는 거거든. 그래서 대부분 음수가 또 나오게 될 거예요. 왜요? X축 아래쪽이거든. 그지? 어. 우리는 함수값에 대해서 정적분값을 가져오기 때문에 음수 나올 수도 있다고요. 어. 근데 얘가 양수 나올 수도 있어요. 베타 마이너스 알파가 음수일 수도 있으니까요. 알겠죠? 자, 이런 거야. <clears throat> 너네 봐봐. 에프 마이너스 x가 에프엑스래요. 이거 뭔 대칭? 뭔 대칭이에요?
Y
Y축 대칭 아니야? Y축 대칭인 함수야. 그럼 너네 생각해봐. 이러한 함수가 있었어. Y축이 여기 있었고 에프엑스가 이렇게 생겼대. 근데 얘가 Y축 대칭이잖아. 이런 식으로 생긴 거야. 맞아? 그럼 내가 마이너스 a부터 a까지 적분을 하잖아요. 그러면요, 내가 그냥 영부터 a까지 적분한 거 두 배 해불면 안 되겠냐? 그래도 되잖아. 이해돼? 어. 그러니까 얘 지금 마이너스 a부터 a까지 적분하면 너네 여기서 부호 실수하고 난리도 아니에요. 왜냐면 막 에프엑스에서 a고 마이너스 a가 들어가는데 얘는 에프에이 마이너스 F 마이너스 a가 되거든? 그지? 이런 식으로 될 거란 말이야. 그러니까 여기 막 부호 실수예요. 여기 막 마이너스 만나는지 안 만나는지 해가지고. 알겠어요? 그러니까 그 실수도 줄일 수 있고요. 계산도 훨씬 줄어들고요. 여기가 영으로 바뀌어 버린다면 얘만 계산하면 되는 거잖아. 맞지? 어. 그러니까 이 성질 좀 써먹으세요. Y축 대칭인 함수를 만난다면요. 얘는요, 두 배의 영부터 a까지 에프엑스 디엑스를 적분한 거예요. 에프엑스를 적분한 거예요. 이렇게 적어버려도 된다는 거지. 자, 이 번은요, 원점 대칭입니다. 얘들아, 그러면 이거 계산 결과값 얼마 나올까? 마이너스 a부터 a까지야. 원점 대칭이야. 얘도 한번 좀 그려볼까? 그러니까 원점 대칭인 함수가요, 이런 식으로 생겼다고 칠게요, 선생님이. 이렇게 좀 그릴게. 어, 엥.
엥. 그냥 이렇게 그릴게요. 이게 편하다. 이렇게 원점 대칭으로 생겼다고 칠게요. 그러면 a부터 마이너스 a까지라는 것은, 마이너스 a부터 a까지라는 것은 이런 넓이에요. 여기에요. 그죠? 근데 얘들아, 여기 넓이랑 여기 넓이가 같지 않아? 그지? 같은데 부호가 달라요. 방향성이 있으니까요. 알겠어요? 갖고 이거 두 개 더해주면 어떻게 돼? 영 돼버려. 알겠어? 어, 얘 영이에요. 됐나요? 그래서요, 이거를 너네가 봤을 때 y축 대칭인 함수는요, 얘들아, 차수가 짝수인 얘들이 다 y축 대칭이야. 차수가 짝수인 얘들이 y축 대칭이에요. 어. 구간이 있잖아. 얘네의 절대값이 같게 구간이 나온다면요, 무조건 짝수함수, 홀수함수로 나눠서 풀어주세요. 오케이? 어. 자, 이 y축 대칭이라는 거 짝수함수입니다. 짝수 차수함수예요. 이 원점 대칭이요, 홀수 차수예요. 그리고요, 정적분은요, 덧셈 뺄셈이 찢어질 수 있잖아요. 그죠? 어. 그 성질을 이용해서 바로 이 밑에 깔게요. 어, 구간이 절대값만 다르, 절대값이 같네? 라고 생각하면 이제 우함수, 기함수 쟤네 떠올려야 돼요. y축 대칭, 원점 대칭. 알겠어요? 그러면 뭐가 다 날아가 버리냐면 홀수 차수들이 싹 다 날아가요. 어차피 영이에요. 오케이? 즉, 이렇게 긴 함수를 다 적분하고 앉아있으면 안 된다고요. 진짜로. 얘네 싹 다 영이라고요. 어차피 적분해봤자. 홀수 차수니까요. 왜요? 정적분은요, 이렇게 분배가 가능하다고요. 얘가 영, 이렇게도 영, 이렇게니까 그냥 다 날려버리고 시작해. 알겠지? 어. 그럼 내가 구해야 하는 것은요, 마이너스 삼부터 삼까지 삼 엑스제곱 플러스 이거든요. 얘도요, 이제 짝수 차수만 남았으니까요, 두 배에 영부터 삼까지 삼 엑스제곱 플러스 이, 이것만 하자고. 알겠니? 음. 계산이 엄청 간단해졌죠? 자, 두 배에 대괄호 열고요. 엑스 세제곱 플러스 이 엑스. 삼 집어넣고 영 집어넣을 거니까 그냥 삼 집어넣은 것만 계산하면 되겠네요. 그죠? 육십육이요.
자, 이것도 똑같아요. 이거 보면 어, 여기 함수가 지금 똑같지 않아? 맞지? 함수가 똑같지? 그럼 이 함수가 똑같은 얘들 지금 어떻게 하라고 했었냐면 좀 이것 좀 써먹으면 안 될까? 라고 한번 생각을 좀 해보는 거야. 어, 이거 쓸 수 있나? 하고 봤더니 여기랑 여기가 같아야 돼, 지금. 맞지? 어. 근데요, 달라요. 그럼 쓸 수 있어요? 아니, 쓸 수 있어, 얘. 다른 데 쓸 수 있어요. 뭐 하면 되냐면요. 얘 같은 얘가 여기 위로 올라가 있잖아. 그럼 위아래 바꿔버려. 그냥 바꿔도 돼요? 안 돼요. 위아래 바꾸는 게 또 어디 있었냐면요. 여기요. 맞아요? 오케이? 어. 위아래 바꾸면요. 윗끝 아래끝의 위치가 바뀌어버리면요. 마이너스 뱉어버려요. 맞아요? 어. 그러니까 얘 윗끝 아래끝 위치를 바꿔서 마이너스를 뱉어주자고. 그럼 나 이제 쓸 수 있지. 뭘 쓸 수 있냐면 마이너스 이부터 이까지 사 엑스 칠 제곱 플러스 육 엑스 제곱 플러스 이 디엑스 이것만 하면 된다고요. 어, 적분 구간의 절대값이 같네. 홀수함수 다 날려버려. 됐어요? 어. 그럼 얘는 이제 두 배에 바로 적을게. 영부터 이까지 육 엑스 제곱 플러스 이 이렇게 해주시면 되겠죠. 그러면 적분 두 배에 삼 엑스, 미안해, 이 엑스 세제곱 플러스 이 엑스요. 이부터 영까지 사십 나오네요. 됐나요? 너네 이거를 발견을 못하면요. 계산을 몇 번을 해야 되냐면 네 번을 해야 돼요. 뭔 말이냐면 영 집어넣었을 때랑 이거 집어넣었을 때 값, 이거 집어넣었을 때 이거 집어넣었을 때 값 해가지고 계산해야 돼요. 근데 이걸 발견하는 순간 뭐 해요? 그냥 이 집어넣은 거 하나만 하면 돼요. 알겠어요? 엄청 간단해지죠? 그러니까 정적분의 특징들 잘 알고 있어야 돼요. 무조건. 어. 진도 여기까지 나갈 거고요.